말씀을 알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누가 가장 싫어할까요? 사단입니다. 그래서 사단이 한 일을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온 천하에 포함이 되실까요? 안 되실까요? 여러분들도 마귀에게 속으셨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말씀을 알아가는 것이 속았던 것이 깨어지는, 깨닫는 과정인 것이죠. 반갑습니다. 신천지 강사 김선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영상으로 만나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눌 수 있어서 기쁩니다. 말씀을 알아가시는 여러분들도 즐겁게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단의 정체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 오늘은 사단의 미혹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단의 미혹 방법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오늘 내용을 통해서 사단의 미혹 방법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가 미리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단이 미혹하러 다가왔을 때 대처할 수 있게 되죠. 중요한 수업이죠. 마음 활짝 여시고 잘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단의 미혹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미혹부터 한번 짚어볼 텐데요. 우리 함께 복습하면서 알아볼까요? 자, 이렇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말씀을 모르고 있던 우리의 모습입니다. 왜 모르냐 하는 것도 알았죠? 하나님께서 멀리 떠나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모르는 사이가 되었을 때 떠나가신 하나님께서 마음이 아프신 거죠? 함께, 함께 했으면 좋겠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알리고 싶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것처럼 천사를 보내시는 거죠. 이 천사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이 있었죠. 이 사람은 천사가 함께하는 사람인 고로 성경을 통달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이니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대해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다 알려줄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요. 말씀을 설명해주고 있죠? 바로 지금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처럼 말이죠. 해서 말씀을 들어보니 하나님이 깨달아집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떠나가셨다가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점입니다. 이것을 놓치면 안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오시는 겁니다. 이 땅에. 그러면 이 땅에는 천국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천국으로 가는 길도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른 신앙이 되는 것이죠. 해서 하나님 소속은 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말씀을 잘 깨달아 또 지켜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을 간절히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말씀을 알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누가 가장 싫어할까요? 사단입니다. 사단이 여러분들이 이 길로 가는 것이 너무 싫은 거죠. 그래서 무엇을 하느냐? 다른 길을 안내합니다. 이쪽으로 가면 안 돼 하면서 이렇게 말이죠. 말씀이 없던 예전으로 돌아가자 해서 이 길을 따라가게 되면 이것이 바로 사단의 미혹이 됩니다. 그러면 미혹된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느냐? 아, 말씀 알면 안 되는구나. 미혹된 사람 말이죠. 미혹된 사람은 말씀 알면 안 되는구나. 말씀 몰라도 되는구나. 말씀을 알려주는 목자도 천국도 전부 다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미혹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단에게 삼켜진 것이 되게 되는 거죠. 말씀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지점이죠. 우리가 대처해야 되는 지점입니다. 이 지점, 하나님 소속과 마귀 소속의 길이 달라지는 이 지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마귀가 주관하는 세상에서 마귀는 어떤 일을 해왔느냐 하는 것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단이 한 일을 짚어보겠습니다. 아담 범죄 이후로 사단이 지구촌을 주관하고 있거든요. 어떤 일을 해왔을까요? 좋은 일을 하지 않았겠죠? 우리 함께 말씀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네, 잘 보셨습니다. 마귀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런데 나오는 표현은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데 뭘 하는 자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꿰는다는 표현은 속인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온 천하에 포함이 되실까요? 안 되실까요?
당연히 포함이 되시는 거죠. 그러면 이 말씀은 여러분들도 마귀에게 속으셨다는 거거든요. 마귀가 여러분들을 꾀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마귀에게 언제 속았지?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전에는 말씀을 몰라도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말씀과 하나님과 나는 상관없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습니까? 천국은 별로 중요한 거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혹은 천국 당연히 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습니까? 성경에서는 주의 뜻을 알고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간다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알아가는 것이 속았던 것이 깨어지는, 깨닫는 과정인 것이죠. 그러면 마귀가 한 일을 그림으로 다시 그려본다면 자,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는데요. 지구촌을 주관하고 있는 것이죠. 꿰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말씀 알아가는 게 너무 싫기 때문에 말씀을 모르는 게 당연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죠. 말씀을 모르는 게 당연한 분위기니까 말씀을 알아가자 하면 오, 이상하게 들리는 거예요. 또요, 말씀을 알면 안 되는 문화를 만들어 버립니다. 말씀 공부하면 안 돼. 성경 공부하면 안 돼. 문화처럼 여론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또 있습니다. 하나님, 성경, 천국, 신앙 같은 이런 영적인 가치보다는 육적인 것이요. 육적인 가치관을 최우선순위로 두도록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천국이 뭐가 중요해? 먹고 살아야지. 돈이 중요하지. 라는 가치관을 최우선으로 만들어버려서 여기에 속게 되면 말씀 따라가기 어려워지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마귀는 이 분위기와 문화에 젖어서, 육적인 가치관에 젖어 여러분들이 말씀 공부하는 게 싫은 겁니다. 하나님 소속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말씀을 깨달았으면 좋겠는 것이고 마귀는 싫은 거예요. 여기에 가둬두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미혹 방법 첫 번째입니다. 마귀가 여러분들을 말씀을 모르는 세상에 가둬두는 첫 번째 방법, 욕심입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욕심이요. 이걸 가지고 말씀을 버리게 만듭니다. 미혹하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로 가룟 유다를 들어볼 텐데요. 가룟 유다의 이야기를 보기 전에 먼저 아셔야 되는 것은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은 무엇이지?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말씀으로 자기를 성찰해보고 깨닫는 것을 자기 보기라고 하거든요. 먼저 가룟 유다의 이야기를 차-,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로 먼저는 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로 오 절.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네, 잘 읽으셨습니다. 등장인물은 먼저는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베다니에 살고 있는 마리아가 등장하고요. 가룟 유다가 나오죠. 이 장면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전에 예수님께서 당신께서 돌아가셔야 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여러 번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아마 제자들은 크게 염두에 두지 않은 것 같아요. 이때 이 마리아는 그 말씀을 이해한 것이죠. 마음으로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슬픈 거예요. 그래서 향유를 깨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닦아드렸다는 것은 시체를 대하는 유대인의 관습이었다 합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것을 알고 슬퍼한 것이죠. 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장면을 천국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 여자의 행한 일도 함께 전해질 것이다 말씀하신 아름다운 장면인 것입니다. 이때 가룟 유다가 한마디 하죠. 아깝다 하거든요. 향유 아깝다, 비싼데 이거 팔아서 가난한 사람 나눠줬으면 참 좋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겉으로 볼 때는 그럴싸해 보이죠? 하지만 가룟 유다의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자, 이어서 육 절에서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로 팔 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저를 가만두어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이를 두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네, 잘 읽으셨습니다. 가룟 유다의 속마음이 나와 있죠. 이 사람은 도적입니다. 돈궤를 맡은 자라서 넣는 것을 훔쳐갔다 되어 있죠. 유다의 욕심이거든요. 그러면 가룟 유다는 무슨 생각을 했던 것이냐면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한 것이 아니죠. 저 비싼 것을 팔아서 돈궤 넣었다면 내가 꿀꺽 할 수 있었을 텐데 욕심이거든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보다 말씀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이때 이 마음을 본 사단이 미혹하러 갑니다. 어떻게 가느냐? 생각을 넣어줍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네, 잘 읽으셨습니다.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는 무엇을 넣었다고 되어 있습니까? 생각을 넣었다 되어 있죠. 그러면 가룟 유다는 갑자기 문득 생각이 떠오른 거예요. 어, 예수님 팔면 돈 벌겠네? 이렇게 말입니다. 정리를 해볼까요? 가룟 유다는 욕심이 있었습니다. 돈을 사랑했어요. 예수님보다 더 사랑했습니다. 이때 마귀가 생각을 넣어줍니다. 팔자! 그 이후로는 가룟 유다는 말씀을 버립니다. 대제사장들과 거래를 하거든요. 은 삼십 냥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버립니다. 욕심이 문제가 됐던 것이죠. 가룟 유다를 예로 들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우리 모두 자기 보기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욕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만약에 가룟 유다가 자기의 욕심을 사단이 생각을 넣어주기 전에 알아차렸다면요, 말씀을 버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앉아 계셔요. 자, 우리 예수님. 아까 요한복음 십이 장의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을 전했을 때 마음으로 받아 슬퍼했던 마리아입니다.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다 되어 있죠. 예수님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주었기 때문에 기특해서 아마 예수님은 이렇게 웃고 계셨을 것 같고요. 예수님의 죽음을 알아버린 마리아는 슬퍼서 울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모양이었겠네요. 보기에는 조금 이상하다, 그렇죠? 중요한 것은 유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함입니다. 이때 가룟 유다예요. 이 상황을 보고 돈부터 생각했던 것이죠. 유다에게는 돈이 말씀보다, 예수님보다, 천국보다 중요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이때 가룟 유다가 자기의 욕심을 알아차렸다면요. 내가 내 마음을 보니까 내가 돈을 더 사랑하네. 말씀과 신앙과 천국보다는 돈이 우선이네. 아이고 이러면 안 되겠다 했더라면요. 말씀을 더 사랑하는 것으로 마음을 바꿨다면요. 사단이 생각을 넣어줬을 때 거절했을 것입니다. 이후에 대제사장이 와서 은 삼십 냥의 거래를 제안했을 때 싫다고 했을 거예요. 하지만 가룟 유다는 자기 마음을 알아차리지 못했고 욕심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말씀을 버렸습니다. 곧 미혹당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욕심을 잘 알아차리셔서 대비하시고 훌륭하게 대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후에는 가룟 유다에게 대제사장이 와서 은밀하게 거래를 제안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사단의 미혹 방법을 찾아볼 수 있겠어요. 대제사장입니다. 당시의 대제사장은 종교 지도자, 곧 목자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죽였죠? 마귀의 미혹 방법 두 번째, 거짓 목자입니다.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에 유대 땅에 오셔서 누구와 가장 많이 싸우셨냐면 목자들입니다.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대제사장, 장로, 전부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충격적이다, 그죠? 목자인데 거짓말하는 목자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사단의 미혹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목자만 있는 것이 아닌 거죠. 우리 일상 용어로 바꾸어 본다면 목사님입니다. 거짓 목자가 있다는 것이거든요. 이를 설명해주는 성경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 읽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사 절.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네, 잘 보셨습니다. 어떤 말씀이 나오죠? 대적하는 자, 마귀가 나왔죠? 마귀가 무엇을 하고 있냐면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있네요. 이해하기 쉬운 단어로 바꿔보겠습니다. 교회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이죠. 교회에 앉아 있다는 것이에요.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한다 되어 있죠? 이게 뭡니까? 온 천하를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온 천하를 깨고 있는 거예요. 교회만 가면 되는 것처럼. 그 위에 앉아서 속이는 것이죠. 그러면 마귀가 앉아 있으니까 이 하나님의 성전처럼 보이는 곳은 실상 마귀의 말이 나오는 곳이 됩니다. 사람들 속이는 곳이 됩니다.
또 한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궤휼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네, 같이 정리를 해볼까요? 나오는 표현들요. 사도, 역군, 일꾼 전부 다 목자입니다. 쉽게 말하면 목사님이죠. 거짓 목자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잘 분별해야 될 사실인 거죠. 목사님이라고 다 존경하는 것이 아니구나. 교회라고 다 가는 것이 아니구나. 여러분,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거짓 목자가 분명히 있어요. 이때 우리가 함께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목자가 숫자가 많을까요? 거짓 목자가 숫자가 많을까요? 우리 이천 년 전 예수님 오셨을 때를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의 목자 예수님 한 분입니다. 마귀의 거짓 목자는요, 예수님을 팔았던 대제사장, 장로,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유대기, 유대교 전역에 퍼져 있었습니다. 숫자가 마귀 목자가 훨씬 많은 것이죠. 그러면 마귀는 이 많은 수의 거짓 목자를 활용해서 무엇을 할까요? 예, 세 번째 방법입니다. 바로 선동을 합니다. 여론을 만드는 것이죠. 문화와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거든요. 오늘날을 이해하기 전에 우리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처음 오신, 즉 초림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놓고 어떤 여론이 만들어졌는지, 그런 여론을 조성한 자가 누구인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 절 읽어보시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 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하게 하고 예수를 멸하자 하게 하였더니.
네, 잘 보셨습니다. 대제사장, 장로 전부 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마귀 목자들입니다. 근데 하는 일이 뭡니까? 무리를 권했다 되어 있습니다.
유대교 무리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권유를 받은 거예요. 무슨 권유냐? 예수님 죽이자. 여기에 바라바는 살인자거든요. 예수라는 사람은 살인자보다 나쁜 사람이다. 이단이고 염병이고 나쁜 사람이다. 귀신의 왕이다. 라는 분위기, 여론, 그런 내용으로 무리를 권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무리는 어떻게 생각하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이라는 사람은 좀 나쁘다. 살인자보다 더 나쁜 사람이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은 들어볼 필요도 없겠다. 속는 거예요. 미혹되는 거죠. 그래서 말씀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 상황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그렸던 그 그림입니다. 예수님, 요한복음 십이 장의 그 마리아 향유로 깨서 닦아드리고 있는 장면이죠. 예수님께서 아름답다 평가하신 이 장면이 거짓 목자의 선동에 의해, 자, 이렇게 제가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무엇 같이 보이나요? 색안경이거든요. 이것을 끼고 이렇게 이 장면을 보면요. 아름답게 보이겠습니까? 아니요. 너무 이상해 보이는 거죠. 거짓 목자들이 무리를 권합니다. 이 사람 따라가면 안 된다. 부적절한 관계다. 이런 식의 말들이 돌지 않았겠습니까? 이단이다. 하고 다니는 모습을 봐라. 거지다. 뭐 이렇게 말이죠. 귀신의 왕이다. 이 사람도 속은 거다. 이렇게 분위기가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이 색안경을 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 말씀을 듣고 천국에 가는 길이 쉬웠을까요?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단의 미혹 방법인 거짓 목자를 통하여 선동하는 것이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입니다. 사단은 어떤 일을 했나요? 한다면 말씀을 모르도록 온 천하를 꿴 것이죠. 말씀 몰라도 되는 것처럼, 천국과 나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주의 뜻을 몰라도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이때 하나님께서 천사와 목자를 보내어 말씀을 가르치신다면 마귀가 다시 어떻게 미혹하러 다가옵니까? 사단의 미혹 방법은요? 무엇인가요? 했을 때 욕심요. 영상을 보시는 모든 성도님들 잘 보시고 자신의 욕심을 알아차리시고 가룟 유다와 같이 하지 마시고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짓 목자가 있죠. 또 많은 수의 거짓 목자를 통하여 선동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했을 때 우리는 다시 그 다음 궁금증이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도 목자를 보내어 말씀을 증거하시죠. 그런데 마귀도요, 자기가 들어쓰는 거짓 목자가 있습니다. 어떻게 구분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의 목자 선, 마귀 목자 악 한다면 이 두 목자를 구분하는 것은 바로 선악 구분이라 하거든요. 이 선악 구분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뭐, 껍데기만 봐서는 구별이 어렵겠죠? 그 역시도 성경에 자세한 답이 있기 때문에 다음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소속과 마귀 소속을 구분할 수 있을까? 선악 구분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